다음 부산 서구동구 안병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어, 예, 장관님.
예, 예.
어, 지난번 국정감사에서 제가 개식용 종식을 질의를 드렸는데요. 이걸 조금 더 들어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.
그때 답변에서 어, 장관님께서는 가급적 이른 시일 내에 종식되도록 하겠다, 이렇게 좀 적극적인 의지를 보여주셨거든요. 어, 많은 언론 또 시민단체 이런 데서 관심이 꽤 많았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제 어떻게 실천하느냐입니다. 그래서 좀 실천하기 위한 방안이 필요한데 저는 로드맵이 있어야 된다. 그 로드맵이 있어야 아, 이제 국감이 끝나고 정기국회가 시작되면 특별법이 심의될 수 있을 것이다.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이 로드맵, 로드맵 안에는 구체적인 어, 종식 시점이라든지 또 폐업이라든지 업종 전환에 관련 대책, 또 어, 위반 시 처벌 대책 이런 게 들어가야 된다고 보고요. 이게 있어야 국민들도 어, 아마 그 좀 신뢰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. 언제쯤 될 수 있을까요?
일단 저 국무조정실장 주재로 해서 칠 개 부처 차관급이 협의체가 구성이 돼서 논의 중입니다.
아, 이미 구성이 됐습니까?
예, 예, 예.
어떤 어떤 부서가 참여를 하고 있죠?
저 국무조정실장 주재로 해서 농림부도 있고, 뭐 환경부, 식약처, 그다음에 뭐 기재부, 행안부 거의 많은 부처가 들어가 있습니다.
위원회는 이제 종료가 된 겁니까?
위원회는 현재는 있지만, 있지만 사실상 예, 별도로 정부에서,
위원회와 별도로 범정부 차원에서 예, 차관급으로 구성된 이제 정부 협의체에서 추진을 언제 시작을 했습니까, 이게?
예, 정부 차원에서 지금 구월 십삼일 날 시작, 시월 십삼일 날.
구월 십삼일.
예,
예. 거기서 좀 더 치밀하게 해 주실 것을 당부를 드리고, 또 두 번째 좀 중요한 것은 저는 국민들 설득이에요.
예, 예. 뭐 다 포함해서.
이걸 찬성하는 여론이 많지만 여전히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?
네, 예,
그래서 이 반대하시는 분들도 조금 더 정부가 나서서 설득하는 작업을 해 주실 것을 당부를 드리고요.
네, 네,
그리고 해외 사-, 사례라든지 이런 것도 조금 참고를 해서 하시는 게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, 네. 예, 알겠습니다.
어쨌든 이십일 대 국회 내에서 어, 반드시 이게 통과될 수 있도록 정부에서 의지를 갖고 적극적으로 좀 해 주실 것을 당부를 드리겠습니다.
네, 정부도 의지를 갖고 있고요. 여야 뭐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예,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문제는 동물 차원이 아니라 우리 사람들을 위한 그런 정책이다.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글로벌 스탠다드에도 맞는 정책이고 어, 국격을 높임으로 인해서 경제라든지 다른 분야에도 우리 대한민국의 브랜드를 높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, 네, 맞는 말씀입니다.
그래서 꼭 이것은 의지를 갖고 좀 해주실 것을 당부를 드리겠습니다.
네, 네.
반드시 한번 풀어봅시다, 이 문제를.
예, 예.